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현대건설입니다. 현대건설 주간 누적수 보겠습니다. 개인 팔았고 외국인 샀고 기관 팔았다. 수급면에서 그냥 쏘쏘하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일봉 차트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봉 차트 이제 추세선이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이걸 베꼈다가 다시 이제 미끄러지면서 이런 식의 N자형으로 빠진 거거든요. 이런 식의 N자형 목표로 빠진 상태에서 이제 반등의 구간인데, 지금 이 반등의 폭이 너무 좀 작아요. 반등의 폭이 최소한 못 나와도 요 라인까지는 어느 정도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요 된 거 있는 라인, 요 라인까지는 어느 정도 반등의 폭이 좀 나와줘야 된다. 그러니까 60일 이평선 이렇게 내려오게 된다면 한 번쯤 60일 이평선 때려 갈 수도 있는데, 여기서 만약 미끄러지게 되면 이런 큰 N자형으로 빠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빠진다 그러면 현대건설 거의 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주가에서 많이 빠지기보다는 빠지더라도 일정 부분 빠질 수 있는 한도는 정해져 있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렸고, 분봉 차트 가서 보면 이제 조그만 N자형이 또 하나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반등을 줬다 이렇게 눌리는 형식. 그러니까 뭐 계단식으로 가던 뭘 어쨌든 간에 45,000원대까지는 반등이 한번 나와줄 구간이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 분봉 차트 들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봉 차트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계속 흘러내린 거잖아요. 흘러내리다가 이제 처음으로 요렇게 이 조그만 N자형이라고 보다는 이제 박스 형태를 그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추세선이 나오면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요렇게 우상향 조그만 상승 박스에 나오다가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45,000원대 라인, 요 정도 라인까지는 반등을 줄 수 있는 구간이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어딜 깨지 않아야 되냐면 현재 상태에서는 요 라인까지는 이탈하면 안 됩니다. 요 라인까지 한 39,000원 정도 되겠네요. 요 라인까지 이탈하지 않는다면 우상향으로 한번 치고 갈 수 있는 그런 그 차트의 모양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여기서 이제 작게 본다면 요렇게 추세선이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 돌파 여부가 이제 문제가 될 거예요. 여기만 돌파한다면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러니까 현대건설 자체는 그렇게 차트상으로 이제 반등의 구간이니까 그림이 좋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지금 시점에서 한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충분한 구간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겠죠. 그리고 일봉상으로 이제 21선만 돌파하면 되거든요. 일봉상으로 차트 이제 넓게 보시게 되면 21선만 넘어준다고 <clears throat> 한다면 여기서 이제 수급만 좀 받쳐주고 이렇게 해서 넘는다고 한다면 조금 더 위로 반등을 충분히 보일 수 있는 구간이지 않나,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